안녕하세요.
일기장 홍자매 아리 알아 아래요.
일기장 선장의 아리. <laughs> 오늘은 제가 오즈한테서 종이 구체관절 인형을 구매했어요. 그럼 바로 <laughs> 보러 let's go go.
이 언니가 구체관절 인형에 빠졌어요.
이렇게 포장을 해줬고요. 열어보면 짜잔, 이렇게 종이 구체관절 인형 그리고 옷이랑 헤어 여기 써있네요. 영수증. 내 이름! <laughs> 본체 헤어, 옷, 신발 총 1,000원입니다. 완전 대박이죠? 그럼 바로 본체부터 뜯어볼게요. 저는 이게 세트로 1,000원인데 세트로 구매하면 옷이랑 색깔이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.
근데 그건 안 움직이잖아요.
그래도 뭐 이쁘면 됐지. 저는 하늘색으로 온 것 같아요.
하늘 노란색 좋아하시잖아요.
하하. 제가 본체랑 옷을 따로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. 1,000원 주고.
무슨 배꼽이야.
얘는? <laughs> 그러면 옷을 한번 볼게요.
이거 그거 같은데? 허니메카드의 파란 색깔 여자의 머리.
아,
바뀌었다.
원피스야. 이렇게 있는데, 네.
신발이에요?
제가 한번 입혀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
이상하게 생겼어요.
<laughs> 옷은 원피스로 랜덤으로 왔고요. 그리고 여기 덤으로 이게 왔어요.
여기도 슬렌더맨.
아, 뒤집어 놓으면 어떡해.
슬렌더맨.
아, 이거는 뭐냐면
마카롱. 마카롱 어느 맛이 제일 맛있어요?
저 안 먹어봐서 몰라요.
어느 게 더 맛있어 보여요?
몰라요. 저는 이거는 덤이에요. 그래서 얘 곰돌이.
스킷이야?
아니, 그냥 천사점토로 만든 거래요. 아, 옷이 자꾸 삐뚤빼뚤.
디테일 good good.
이렇게 여기 이렇게 껴줍니다.
내 라면.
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쁘죠? 이건 그냥 천사점토로 만든 마카롱이래요. 어머, 곰돌이 떨어졌다. 짠, 이렇게 오늘은 오즈한테 산 이 종이 구체관절 인형을 리뷰해 보았는데요. 제가 오늘 또 구매를 했어요. 총 2,000원을 내고 본체랑 세트로 다 샀는데 대박 짱이죠. 이만큼에 다 준다니. 제가 내일 또 구매하면 또 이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제가 내일 졸업식이에요. 그래서 내일은 못 올릴 수도 있고요. 어디 놀러 갈 수도 있어서 그래서 토요일이나 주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안녕.